지금 이 영상은 쿠팡 초보 대표님들을 위한 진짜 바이블이 될 영상입니다. 이제 헤매지 마시고요. 제가 3달 만에 매출 5천 이상을 만든 저의 유캔몰 세팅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 꼭 2번에서 3번 보시고요. 자기 걸로 만드세요. 강의 지금 시작합니다. 쿠팡은 두 가지 노출 로직이 있습니다. 바로 흥미도 로직과 위치 기반 로직인데요. 흥미도 로직이 뭐냐면요. 사용자마다 다르게 상품을 보여주는 로직입니다. 예를 들어 20대 남성과 40대 여성은 같은 상품을 다르게 노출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쿠팡에 들어가 보시면 왜 나는 이것만 계속 보이지 했던 바로 그 알고리즘 노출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한 가지 전략이 생기겠죠. 무조건 클릭을 받아내면 알고리즘을 탈 수 있겠다. 두 번째 로직은 위치 기반 로직이라는 겁니다. 사용자의 위치에 따라 상품이 보일 수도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절대 지역을 비하하는 거 아닙니다. 경기도 철원이나 전라도 끝쪽 지역처럼 로켓 배송이 불가한 지역들이 있어요. 뭐 로켓 프레시나요. 그러면 그 상품 자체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렇다면 벌써 노출에서 완전 지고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아까 말했던 흥미도 로직에서 클릭이 일어날 수도 없겠죠. 그러면 위치 기반 로직을 우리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바로 전략 포인트를 말해드릴게요. 바로 로켓그로스 상품은 무조건 서울, 경기권 같은 인구 밀집 지역에 입고시키세요. 지방분이라면 가까운 곳에 입고하면 안 되는 이유입니다. 왜냐? 노출량이 현저하게 줄어들기 때문이에요. 이거 정말 정말 좋은 정보니까 꼭 이용하셔서 매출 2배 이상 끌어올리세요. 제가 말했죠. 제 영상은 돈을 벌어가는 영상이라고요. 그리고 이제 쿠팡 상품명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어떤 분은 꽉꽉 채우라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어떻게 써라 이런 말이 있는데요. 저희 전략을 이것만 듣고 한번 적용해 보세요. 쿠팡은요, 상품명을 띄어쓰기 기준으로 단어 수를 셉니다. 이게 어떤 말이냐면요. 예를 들어서요. 쿠팡은 최소 5단어를 인식해요. 예를 들어서 유캔몰, 남자, 와이드, 팬츠, 바지 하면 하나, 둘, 셋, 넷, 5개죠. 이거 5개가 최소입니다. 넘어가면요. 10개입니다. 쿠팡에 있는 담당자에게 확실히 들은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만 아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유캔몰과 유캔몰 남자 와이드 팬츠 바지가 같은 거죠. 5단어가 안 넘으니까요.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5개 이하로 써주시는 게 좋아요. 그럼 또 물으실 거예요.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 않냐? 하지만 네이버도 같은 이치인데요. 정확도와 관련도 때문에 상품명이 짧은 곳에 조금 더 베네핏을 줘요. 이거 꼭 아시고 단어 5개 이하로 분류해 주시면 돼요. 단어는 띄어쓰기로 구분해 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도매 업체와 상품명을 넣어주시면 주문하실 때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여기에는 정상가와 판매가를 넣어주시고요. 할인이 많이 해준다는 느낌을 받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재고도 넉넉하게 적어주시고요. 제품 사진은 저는 개인적으로 9장을 다 넣는 걸 추천드려요. 한두 장을 놓고 구매하고 싶은 사람은 없겠죠. 여기 brand name은 꼭 적어주세요. 아이템 위너로 묶이잖아요. 그때 덜 묶일 수 있다더라고요. 그리고 제조사도 꼭 적어주시고요. 여기서 중요한데 우선 태그는 20개를 꽉 채워주시는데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중복 단어는 없애는 겁니다. 상품명과요. 근데 태그 값이 똑같은 거를 중요하다고 넣어버리면요, 남자 와이드 와이드 팬츠가 되고요. 그러면 AI는 헷갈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검색어의 태그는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는 꼭 꼭 알고 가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검색어 필터 보이시죠, 여러분? 검색어 필터를 그냥 넘기시는 분이 많아요. 하지만 이거 꼭 알고 가셔야 돼요. 요거 다 기입해 주셔야 되는 이유는 고객은 검색어 필터로 검색을 했을 때 저희는 상위 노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꽁으로 돈을 벌어갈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상위 노출로 꿀을 빠셔야 되는 이유입니다. 또 꼭 다 기입해 주시고요. 그래야 또 하나의 진입 장벽이 생기거든요. 그 다음에 상품 정보 제공 고시가 있죠. 여기도 다들 요렇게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하나하나 기입해 주시면 확실히 SEO랑 검색에서 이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쿠팡의 SEO는 이제 걱정 마시고요. 이거 한 편으로 모든 걸 끝내세요, 여러분. 또 비싼 강의 들을 필요 없습니다. SEO는 이걸로 끝. END.